요즘 아이들이 개인적인 활동이 대부분인데 그 아이들을 한 곳에 모아서 음악을 통해서 함께 음악을 나누고 또 세상을 배워나가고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. 꿈의 오케스트라는 문화체육관광부가 15년 전부터 시작한 청소년을 위한 음악 교육 사업입니다. 이번에 꿈의 오케스트라 15주년 프로젝트에 모이게 된 아이들은 각 지역에서 한참 배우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졸업 단원들이 있고요. 또 우리 선생님들까지 함께하는 음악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세종 꿈의 오케스트라에서 온
창녕,
임실,
청주,
평택, 전라북도 무주군 오케스트라에서 온
중학교 1학년
졸업단원
교육강사
16살 박시은입니다. 저희 지역 오케스트라에서 했을 때보다 더 여러 지역에서 참여하는 거다 보니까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.
오늘 첫 연습인데도 떨리고
모르는 사람들과 같이 연습을 하고 또 그 사람들과 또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.
2010년부터 이제 꿈의 오케스트라를 제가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졸업했지만 제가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주말에 이제 시간을 빼서 하고 싶을 정도로 굉장한 애정이 생겼고
오래 가르친 아이들이 졸업을 하고 또 다시 그 아이들이 연주를 하고 싶다고 해서 모였다고 해서 저도 좋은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아이들이 이제까지 각자 거점에서 연습해온 게 지금 이제 드러나는 상황이거든요.
음원으로 발매되는 음악을 녹음해보는 건 처음인데요. 전국 꿈의 오케스트라가 모여 녹음한 곡이 발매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들을 수 있다고 하니 기대가 큽니다.
무대에 서는 것만이 아니라 창작곡을 이렇게 녹음해서 더 많은 분들께 저희가 연주한 음악을 들려드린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기대가 되고요.
저희끼리만 연습할 때와는 정말 많이 다른 것 같고 함께하며 느끼는 감동도 있고 배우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.
어려운 것들도 같이 하다 보니까 좀 이해가 더 잘 되는 것 같고
그렇게 멀리 계신 분들과 함께 연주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이렇게 전국 꿈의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함께 한다는 것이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
아이를 태우고 연습하러 오면서 평소보다 수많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아이를 더 많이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드디어 아이가 무대에 올라 공연을 하는데 자꾸 눈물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.
전국의 다양한 지역에서 모였다고 들었는데 마치 하나가 된 것처럼 연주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감동을 느꼈습니다.
제가 처음 음악을 시작했을 때가 떠올리게 됐는데요. 얼마나 이 친구들이 음악을 대하는 순수함과 열정이 많은지 아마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동안 여러 단원들과 함께 연습해왔던 순간들도 떠오르고
자신감 같은 게 더 생기는 느낌이었고
제 인생에서 또 한 번의 특별한 경험을 한 느낌입니다.
꿈의 오케스트라처럼 정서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활동에 아이들이 더 많이 참여하면 세상이 좀 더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전국 꿈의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함께 모여 연주하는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어 너무 기쁘고요.
이렇게 함께 연주할 수 있는 기회들이 앞으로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꿈의 예술단은 계속됩니다.